할렐루야.
아멘. 주여 아버지.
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여러 차례 말씀을 한 대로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사람의 몸으로 이 세상에서 사시다가 서른세 살 젊은 나이에 이 십자가 앞에 섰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는다는 것은 너무나 천하고 너무나 흉악하고 그런 자들이 가혹하고 비참한 극형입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 같은 데에서는요, 십자가를 안 져요. 이보다는 더 큰 죄를 져도. 그렇게 십자가 형이 무섭습니다. 자, 십자가의 처형은 고통스럽기 그지없고 보기에도 참 참혹하고 이를 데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십자가 위에서 두 손에 못이 박히시고 두 발을 포개가지고 못질을 당하시, 당하신 채 세워졌습니다.
주여.
그 상태에서 고통이란 뭐 이루 말할 수 없죠. 우리 사형, 사형을 할 때를 보면요, 나라마다 다 틀리는데, 물에 젖은 그 장작더미, 그 장작더미를 예, 그 위에 시체를 놓고 불살라 죽이는 그런 사형도 무섭습니다. 또 양 손, 손을, 손과 발을 뭐 소나 말에다 묶어가지고 채찍질을 하면 가잖아요. 그러면 손이 떨어져 나가고 모가지가 떨어져 나가고 다리 떨어져 나가고 사지를 다 갈비까지 찢어 죽이는 그런 참혹한 형도 있어요. 또 이런, 이런, 이런 여러 가지 형이 있는데 그보다 더 긴 시간 극도의 고통을 당해야 하는 그런 것이 십자가의 처형입니다.
주여.
그래서 로마, 로마 같은 나라는 그 십자가를 처형 안, 안 하고 유대 나라 그 사람들만, 그 사람들까지 예, 이렇게 십자가를 처형하는데요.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 때가 제삼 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느니라. 즉 예수님께서는 오전 아홉 시에 우리나라 시간하고는 여덟 시간 차이예요. 그러니까 세 시에 그러면 우리나라 시간은 아홉 시에 그 말입니다. 그 십자가에 못 박았다. 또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에 보면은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주여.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요, 여섯 시간 이상을, 적어도 여섯 시간 이상을 십자가 위에 달리셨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십자가에 달리, 달려서 그냥 몸으로 달린 것이 아니라 물과 피를 다 흘린 상태에서 십자가에서 여섯 시간이죠. 여기서 우리는 상상을 한번 해보는데 그 십자가상에서 제발 누가 숨, 숨통 좀 끌어주시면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그렇게 고통이 큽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말려 죽이는 거죠. 우리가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총에 맞은 군인이 어디를 찾아가요? 물을 찾아가잖아요. 물을. 그런데 예수님은 양손에 손 못을 박고 다리를 포개서 못을 박고 또 머리에 가시관을 씌우고 옆구리 창을 찔렸으니까 얼마나 갈증이 나겠습니까? 이 갈증은. 갈증은 어마어마해요. 말로 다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큰 갈증을 어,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상에서 이렇게 긴 시간, 여섯 시간 이상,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이 당한 고통으로, 고통으로서 이 십자가를 선택했어요. 그 사형, 사형당하는 거 얼마나 쉬운 것들이 많아요. 우리나라는 아이, 묶어가지고 스위치 누르면은 툭 떨어진 모가지가 탁 충격받아가지고 일 초도 못해서 정신이 없잖아요. 죽어버리잖아요. 또 어디 나라는 총으로 총살하잖아요. 이렇게 죽는다고 하면은 얼마나 얼마나 편하겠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 그 정도 엄청난 고통을 당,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이 당한 고통, 이 십자가를 선택했는데요. 왜 그랬을까요? 왜 이렇게 큰 고통을 당해야 될까요? 그거는요, 답이 쉬워요. 우리의 죄를 완벽하게 해결하기 위해서. 목사님 무슨 말을 하고 있어요? 목사, 예수님이 고통 많이 당한 것이 우리의 죄를 완벽하냐, 완벽하게 해결했냐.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능력은 송아지 한 마리 십자가에 걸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것이 송아지 한 마리가 죽어가지고 우리를 죄, 죄를 대속해 주시니까 우리는 가치가 없어요. 어디 가든지 마귀한테 꼼짝 못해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그것도 예수님은 다른, 다른 사람들 살인하고 다, 살인, 사형, 사형하고 틀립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냥 지나가요. 그러고 다 옆길로 막 갑니다. 그 예수님의 행렬은 너무나 길고 우렁찼어요. 왜? 조금이라도 더 우세시키려고, 조금이라도 더 망신시키려고 예수님의 행렬은 더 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처럼 큰 고통, 고난 당한 것은 우리의 죄가, 우리의 죄 사준 것이 얼마나 귀한 거냐. 얼마나 귀한 거냐. 이걸 우리에게 알게 해준 거예요. 우리를 완, 그 온전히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것은 우리의 죄가 얼마나 큰 것인가를 말해줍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받으신 것은 단지 십자가의 고난이 아니에요. 육신적 고통 이상으로 감당하기 힘든 심리적 고통, 정신적 고통, 영적 고통을 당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은 십자가의 배신으로, 어? 배신이 배신이에요. 또 가룟유다. 가룟유다가 은 삼십이 파는 세상에 예수님을 은 삼십짜리밖에 안 됩니까? 그걸 팔아넘겼죠. 그 고통을 당하고 예수님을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 대장들, 대장들에게 팔아넘겼습니다. 누구한테 팔아넘겼어요? 예수님 원수들한테. <laughs> 참, 그러니까 이중 삼중으로 고통이에요. 예수님 원수들한테 갖다 판 거예요. 예수님을. 은 삼십을 갖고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잡히기 전에 다 식사 자리까지 서로 누가 높으냐, 서로 누가 식사 자리까지 앉아서 누가 높으냐, 천국에서 누가 높으냐. 그러니까 예수님은 겸손하고 겸손하고 섬기라고 그토록 강조하신 예수님을 정면으로 배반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그 겟세마네 동산에 갔을, 갔을 때는 또 기도하라, 깨어 기도하라. 졸은 사람이네. 기도하라 그랬거든요. 근데 한 시간도 못 참고 기도 안 했어요. 예수님, 예수님은 내일 모레 지금 십자가 못 박혀 죽잖아요. 내일. 이렇게 정면으로 배반했어요. 또 예수님께서 잡히시, 그, 잡히시사 다 주님을 버리고 뿔뿔이 도망함으로써 예수님을 또 배반해요. 예수님 배반 덩어리입니다, 지금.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삼 절에 말한 이 베드로, 장담했던 베드로도 그까지 한 여종한테 세 번이나 부인하잖아요. 이거 배신, 큰 배신인 거예요. 삼 년간 사랑하며 동고동락했던 제자들로부터 어, 이런 배신을 당했다는 것은 육체적 고통 이상의 심적 고통이 얼마나 큰 건가를 말해줍니다. 자, 예수님께서 당하신 배신은 제자들의 배신뿐이 아니었습니다. 군중들, 군중들.
예수님께서 마지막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겉옷을 벗고 길에 펴고 나뭇가지를 베어서 깔고 외치면서 소리 높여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예수님을 얼마나 환영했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며칠 사이에 돈의 유혹에 또 거짓 선동에 넘어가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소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소서. 로마 총독 빌라도를 압박하는 무리로 돌변했어요. 예수님을 죽이라고. 엊그저께만 해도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던 군중들이 예수님이 당하신 것은 그것만이 아닙니다. 그는 인간적으로 극심한 모욕과 수치를 당했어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잡히, 잡히셔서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갔지 않습니까? 끌려갔을 때 예수님을 지키던 그들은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고 예수님의 눈을 가리고 치면서 누가 쳤는지 알아맞혀봐라 욕하고, 예수님께서는 민란을 일으키고 살, 살인한 또 강도, 옥에 갇혔던 바라바, 아니 바라바 같은 살인, 살인받아야, 사형받아야 마땅하는 그 강도하고, 강도하고 예수님하고 둘 중에 잘라봐서 말한 거예요. 누구를 내놓거나. 세상에 이 지구상에서 큰 왕을 모시다가 누구를 죽게 해도 억울하고 분한 일인데 그 강도 당연히 죽어야 할 강도, 그 사람하고 둘을, 둘을 비교를 한 거예요. 여러분 비교하면 좋아요? 가정 싸움 자, 잘, 잘, 가장 잘한 것이 뭐예요? 뭡니까? 너의 애미 꼭 닮았다. 그런 싸움한 거예요. <laughs> 네 아버지 꼭 닮았다. 그런 싸운 거예요. 비교하면은 기분이 안 좋아. 그런데 예수님은 누구하고 비교하고 있어요? 당연히 강도 죽을 사람. 당연히 죽을 사람하고 예수님하고 놓고는 누구를 놓아줬구나. 그러니까 거기서 그 강도, 그 강도만 또 못한, 못한 취급을 받는 예수가 사형, 사형받잖아요. 그 고통을 받는 거예요. 이런 고통이 십자가 못 박혀 죽는, 죽는 거하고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큰 고통이에요. 그것도 온 몸에 벌거벗은 채 만민이 지나가며 구경하도록 십자가에 달리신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발가벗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는 유대인의 왕이요 그리스도라면 좀 내려봐라. 왜 네가 하나님인데 그렇게, 그렇게 거기에 매달려 있냐 조롱하고 말이에요.
함께 행악, 그 십자가에 달린 행악자도 예수님을 조롱했어요. 함께. 여러분 이해가, 이해가, 이해가 갑니까? 예수님이 그 사람들하고 지금 안 믿는 사람들도요, 하나같이 예수님은 사대 성인 중에 한 명이라고 그래요. 우리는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만은 안 믿는 사람들도 사대 성인 중에 한 명, 예수를 예수라고 그러잖아요. 그런 인물을 갖다가 안 믿는다 해도 그래요. 그런 인물을 갖다가 강도, 왼쪽 강도와, 강도한테 조롱을 받아야겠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가장 무서운 것은요, 또 뭐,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버림받는 것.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일 무서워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배신당하잖아요. 목사님 무슨 소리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이 아들을 배신합니까? 우리를 위해서. 저번에도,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사야서 오십삼 장 십 절에 뭐라고 말했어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예수님이 아들 예수가 상함받고 고통받고 이리 찢기고 저리 찢기고 이리 창피당한 것을 원했다. 원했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원했단 말은 뭐예요? 기뻐했다. 갈급했다.
아멘.
이 말이거든요. 원어에는.
아멘.
원어에는. 그러니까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딱 어떻게 못 박아 죽는 것을 원하고 계시고 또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것을 그렇게 기뻐하신단 말이에요. 왜? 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가 그 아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왜 그토록 갈급하고 계십니까? 왜 그토록 기뻐하고 계십니까? 왜 그토록 바라보고 기다리고 있습니까? 그거는 우리, 우리의 죄를 위해서, 우리를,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기 위해서, 우리 천국, 우리를 천국 백성 삼기 위해서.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했는가, 얼마나 사랑했는가를 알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유는 더 잘 설명하는, 설명이 필요 없어요. 예수, 하나님께서 원했다. 그런데 이제 어떤 사람, 안 믿는 사람들은요, 우리가 전도 가면요, 그 욕하고 비웃는 성이죠. 얼마나 예수가 부족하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느냐. <laughs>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얼마나 부족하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느냐. 그것도 십자가에 총살도 아니고, 응? 모가지 벤 것도 아니고, 어떻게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냐. 이렇게 비꼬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하고 우리가 어떻게 상대가 되겠습니까마는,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에 쓰기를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주여.
그 다음에 뭐라고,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토록 고생했으니까 예수님이 그냥 뭐 그대로 죽고 말았습니까? 지금 세세 영원 무궁토록 왕으로 계시잖아요.
아멘.
그리고 또 우리를 심판을 누가 오세요? 심판주가 누굽니까?
예수님.
예수님이잖아요.
아멘.
예수님이 심판주예요. 그리고 나라면 나라, 국가면 국가, 사회면 사회, 공장이면 공장, 회사면 회사, 예수 앞에 무릎을 꿇는 자들은 다 승리하는 거예요.
아멘.
저번에 저 뭐 선거 때 대표 뽑을 때 김기현? 김기현이, 김기현이가 그 사람이 우리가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니고 봐도 그 장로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거짓말도 했어요. 남진이하고 같이 밥 먹었네. 뭐 차 마셨네. 꽃다발 받았네. 그 거짓말 했잖아요. 그거 뜬성 했잖아요. 그래도 엉뚱하게 앞, 앞섰잖아요.
주여.
하나님이 역사하면 어쩔 수 없어요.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이것이. 자, 그래서 다 예수 앞에 무릎을 꿇는 자는 다 잘 되는 거예요.
아멘.
다 잘 돼. 지금 세계적으로 볼 때 예수 앞에 무릎을 안 꿇는 나라들 보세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도와줍니까? 이걸 보면 알, 봐도 알잖아요. 아, 뭐, 뭐, 뭐 이런 것을 갖다가 막 찍어서 막 그냥 막 먹고, 어? 물은 어떤 물이냐? 우리나라에 그런 물이 없어. 옛날에 제가 어, 한 오십 년 전에 서울 살 때 청계천 그 물 내려간 똥물 있죠. 그 물보다 더 더러워요.
그물과 더드러미를 먹고 살아. 그러니까는 복음이 들어가서 우리나라도 이렇게 잘 살아요. 세계에서 두 번째로 꼴등이. 우리나라가 얼마나 가난했습니까? 우리나라가 그렇게 가난할 수가 없어요. 세계에서 두 번째 꼴등이니까. 그런 나라가 복음이 들어와서부터 이렇게 나라가 이렇게 성장하잖아요.
아멘.
지금은 세계적인 나라죠. 세계에서 가장 선교사를 파송을 많이 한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대한민국. 나라 크기를 봐서 제일 일 등, 이 등인데 나라 크기를 봐서 일 등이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다. 뿐만 아니라 천하의 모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고 모든 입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게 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는 일에 우리는 힘을 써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아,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주님을 찬양하는, 영광을 돌리는 그런 인생이 되어지기를, 주인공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못 박히신 예수님, 오늘 이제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그 얼마나 큰 고통을 당하고 또 월화수목금토 여기까지 얼마나 큰 절정적인 고통을 당할 터인데 우리가 한 주간 동안도 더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더 이 아픔에 동참하는 우리의 심령들 다 되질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의 믿음의 식구들 한 생명 한 생명 아버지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십자가의 고난을 동참하는 우리의 심령들로 다 바꾸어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